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돌아온 컨셉 덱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의 컨셉 덱은 바로 이게 컨셉 덱을 하려고 한 건 아닌데 미션 갤파 서브에 어떤 분이 댓글에 칠칠이 덱을 해달라고 했거든요. 네, 근데 미션 갤파 서브는 갤파 미션을 하는 덱이지 컨셉 덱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컨셉 덱을 원하신 분은 여기 댓글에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네, 오늘의, 오늘 덱은 칠칠이 덱. 형들 딱 보면 뭔 보이지 않습니까? 칠칠맞게 죽으면 뭐, 무언가 떨구는 덱. 죽으면은 칠칠맞게 무언가 떨구는 덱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이 덱으로 이길 수 있을까요? 노스펠 덱이거든요, 이거 진짜. 어. 케마님 안녕하세요. 진짜 어려운 덱이에요, 이거는. 근데 뭐 방어도 나름 다 있고 이거 뭐.
마전슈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전시사 세 개 너무 고마워. 오케이, 에스케이 잘 가고 형님. 네. 죽으면은
마전슈님 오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음, 어, 재미없어. 어. <laughs> 우선 형님, 자이언트 에그 뭐가 떨굽니까? 네. 자이언트 에그 당연히 폭탄을 떨구고요. 나무꾼은 뭘 떨궈요?
마전슈님 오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땀에, 와타시와.
케이크 케이크.
아, 전시야, 잠깐만, 어. 너 고맙단 말은 이거 끝나고 해야겠지? 어. 아, 일 법! 여기서 일 법이 나오네요. 아. 와, 근데 들어간다. 나이스! 오케이. 죽으면은 벌룬은 폭탄을 떨구고 상대방한테 포트, 폭탄 선물 한번 해주고. 아, 맞다. 메가미니언이, 어, 투구를 떨구는구나. 제가 이런 거 신경 안 쓰면서 게임하니까 솔직히 뭐가 떨구는지 잘 몰랐거든요. 음. 전시야, 잠깐만. 어, 우선은 감사하단 말은 상대 무덤이에요. 그쵸. 뻔해요, 뻔해. 어. 너는 지금 뭐해, 뭐해, 뭐 뭐해. 오케이. 지금 느낌적인 느낌, 매혹적인 느낌. 지금까지 약간 매혹적인 느낌이죠. 하고 매미 꺼내주고요. 자, 죽으면 무언가 떨구는데 기사가 칼을 떨구고 겔라는 이름을 남긴다. 아니 뭐 개소리야. 어. <laughs> 아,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고, 아니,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고.
가자, 가자, 가자. 어. 도끼맨 한번 꺼내주고요. 어. 오케이, 도끼맨 먹방 게이그. 아유, 미니언 먹방. 계란은 살아서 이름을 남긴다. 아니, 그, 뭐냐, 그, 뭐, 뭔 말이야. 어. 계란은 죽어서, 아, 죽지 않는다. 오케이. 지금까지 나쁘지 않아요. 어. 지금까지 그래도 느낌적인 느낌은 개뿔. 일만 남아라. 일만 남아라. 일만 남아라, 형님. 야, 근데 진짜, 저 앞에 저 해골 무덤 아니었으면 할만했는데, 아깝다. 겔라는 죽으면 멘탈이 터진다? 어. 아, 분노도 들어가고. 음. 아, 민서 비행기 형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너무 짤짤이만, 오케이. 그, 다크프레스 예측 오져버렸죠? 다, 아, 근데 진짜, 진짜로 근데 문제가, 진짜로 그랜드 토너먼트 세팅을 보면요, 사람들 세팅이 진짜 다 똑같아. 일버, 도끼맨, 무덤. 아니면 일버, 벌룬, 인정? 그쵸? 진짜 이게 약간 사람들이 그게 뭐, 그게 없어. 개성이 없다고 해야 되나? 어. 인정하시죠, 이건. 어, 진짜로 세팅 보면요, 다 똑같아. 얘도, 얘도 거의 무덤일 가능성 크죠? 그랜드만 유독 많아요. 그랜드, 그랜드만 유독 좀 더 많아요. 오케이, 갑시다. 어, 클랜 가입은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오케이. 해골 자이언트, 넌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어. 오케이, 어그로. 어. 근데 예측 잘했다, 겔라. 어. 완전 예측의 신인데? 어, 지금 느낌적인 느낌이다, 진짜. 네, 형님 안녕하세요. 민섭이 형님. 오랜만이에요, 형님. 가자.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한 대. 오케이, 에스케이. 오케이. 지금까지 진짜 에스케이 모드다. 이거 몸으로 맞을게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네. 한 대. 잘했다. 그냥 이 정도면 잘하고 있어. 감정 뺐고요, 상대방. 음. 가자. 자해 뽑아주고. 자해 들어가면서 벌룬까지 들어가야지 콤보가 좋을 것 같은데.
기사. 도끼맨. 다 뽑자. 어, 가자, 이제. 어. 아, 벌룬 먼저 때리기 있기 없지. 어. 벌룬 먼저 때리면 사기지. 어. 어, 좋아요, 그래도. 터지고. 위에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마전슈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 조슈 잠깐만. 어. 갑자기 내가 너 고맙, 고맙다 인사해야 되는데, 어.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어. 상대는 아마 식급했을 거예요. 가자, 어. 와, 진짜 답답하다, 근데, 어. 진짜 이거 임페리오 드래곤이랑 일본, 와. 오케이, 도, 도끼맨이 그래도 한 건 했죠. 어. 공중이 제가 좀 약해서. 붙어라. 오케이. 붙고, 일본 뺐고, 터지고, 상대방 나한테 저 터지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겔라는 죽으면 이름을 남기고, 클래시 로얄 유닛은 죽으면은 승리를 남긴다. 와, 개멋있다. 어. <laughs> 멘트 멋있었는데? 어. 네, 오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좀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컨셉 덱 오랜만에 진짜 컨셉 덱을 했는데 칠칠이 덱. 네, 오랜만에 좀 억지, 억지는 아니죠, 이거는. 네. 재밌었나요? 음. 음. <laughs> 네, 어쨌든 여러분 재밌는 컨셉 아래 댓글에 적어주시면요, 또 제가 또 열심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